미스터리인 게 있어요. 보통 한국은 세탁, 헹굼 이렇게 몇 분씩 설정할 수 있지 않나요? 여기는 완전 그냥 통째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뭘 눌러야 되는 건지 세탁을 한 1시간은 해야 되는 건 줄 알았는데 길어봤자 십사 분인 거예요. 의문이긴 한데 이거를 받다가 여러 번 돌리는 시스템으로 지금 해보고 있어요. 지금 한국에서도 집안일을 안 해봤는데 미국에서 처음 살림을 해보려니까 몇 가지 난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와보세요. 미국은 코브라가 아니더라고요. 그냥 해바라기 형태예요. 조절은 되는데 이거 코브라가 아니어가지고 여기에 뭔가 의존해서 샤워를 해야 된다는 점? 근데 지금 귀찮아서 그냥 안 바꾸고 있는데 되게 특이한 점인 것 같아요. 안 불편한가? 그리고 진짜 무슨 일이야. 너무 높아요, 천장이. 그래서 제가 뭘 샀냐면 이것까지 해서 여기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한다. 그래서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온도 조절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건 그냥 제가 헷갈리는 건데 한국은 Celsius를 쓰고 여기는 Fahrenheit잖아요. 근데 여기 F 표시가 없으니까 헉, 뭐야, 칠십오 도면은 약간 쪄 죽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그냥 적당한 온도더라고요. 따뜻하게 하는. 그래서 heat. 그래서 굉장히 당황했던 기억. 보이시나요? 칠십이. 왜 안 뜨는 것 같지? 안 보여. 그래서 아무튼 이런 소소한 것들이 엄청 불편해요. 또 특이한 게 불을 이렇게 끄면 제가 저걸 킨 게 감성 때문만은 아니에요. 진짜 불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여긴 천장이 되게 높은데 없어요. 없어. 그냥 전등이 없어요. 그리고 방으로 들어가 보면 방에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불이 없어요. 불이 없어. 이걸 또 샀어요. 머리맡에. 그래서 처음에는 와, 미국 사람들 진짜 답답하지도 않나? 왜 이렇게 사는 거지? 그냥 밤이 되면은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심지어는. 뭐 살다 보니까 그렇게 또 막 불편하진 않더라고요. 좀 공간이 환해야지 어디가 더러운지도 보이고 그래서 좀 밝은 거를 선호했는데 이렇게 하니까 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So that's that. Um, yeah.
약간 큰일이 났어요. 지금 살림을 시작한 지 한 삼 주 조금 넘었는데 손님이 온다는 거예요. 오늘 오시는 분들이 부부인데 남편이 뉴욕에 올 때마다 맛있는 거를 되게 많이 사주고 그랬대요. 그래서 되게 고마운 분들이어가지고 좀 잘 하고 싶어요. 뭘 해야 될지 엄청 고민을 하다가 일단 밥을 하면 좀 민폐인 것 같아가지고 메인 식사는 밖에서 하고 간단하게 집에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들 건데요. 핑거푸드만 있으면 너무 좀 성의 없어 보이기도 하니까 아주 뜨끈뜨끈한 오뎅탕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근데 아주 아주 걱정이 됩니다. 제가 평소에 요리를 전혀 안 했거든요. 제 요리 실력을 플레이팅으로 덮어보고자 약간 이렇게 예쁜 플레이팅 그릇을 샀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치즈랑 포도랑 이런 거 올리고 아, 너무 귀엽지 않나요? 할머니가 주셨거든요. 손을 다시 씻고 와보겠습니다. 아, 플레이팅 말고 오뎅탕을 먼저 해야겠어. 오뎅탕. 안 따라오지? 네, 이거 찍으려고 샀는데 오토 나 따라오기 어떻게 하는 거지? 아깐 됐는데 뭘까요? 근데 원래 살림 맨 처음에 시작하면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건가요? 지금 뭐 어묵탕 하나 만드는데 뭐 얼마나 걸리는 거야. 일곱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거의 막 집안 청소하고 재료 손질하고 이러니까 하루가 다 갔어요. 휴, 그럼 내가 낯설다. 따라와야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따라와야지. 이러다가 못하겠어. 빨리 해볼게요, 그냥. 엄청 많죠. 제가 다 꼬지에 꽂았고 너무 쉬운 요리라서 좀 이쁘게라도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정성으로 승부를 보겠다. 맛은 제가 노력하는 거에 따라 달라지겠죠? 열심히 레시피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레시피. 그리고 제가 원래 요리를 안 하니까 재료 이름을 영어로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즘에 막 일일이 다 찾아서 하고 있어요. 얘는 에노키라고 하더라고요. 이름은 에노키. 에노키 mushroom vegetable. 무도 이렇게 와당탕탕 다 썰어놨어요. 이거 먼저 다 넣겠어. 이리 넣었어야 되는데. 그리고 육수 코일 넣어줍니다.
Hi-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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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ho.
지금 뭐해?
지금 칵테일 메뉴 만드는 냄.
귀엽게 만들어주세요. 시그니처 드링크가 있나요?
어,
전 메뉴가 세 개밖에 없는 걸로 아는데.
재밌다 이거. 이거 좋은 아이디어다.
왜 나 공중에 떠있어. <laughs>
아, 챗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보자.
아, 그래. 얘가 이렇게까지 해줄 수 있을까?
데이, 데이블렛? 좀 이상한데.
다 섞었네. Lame. Michelle's David Dream?
어디?
팔 번. 아, 진 데이비드 토닉 미셸.
어디?
이게 좀 억지다. 근데 칠 번.
아, 어, 저 조그만 거.
우리가 탔던 게 저 맞아?
노란색. 어,
엥? 저렇게 크다고?
어,
이게 자유의 여신상인데 저거 왼쪽에 있는 얘 두 개가 지금 페리거든요? 근데 왼쪽에 있는 게 저희가 탔던 건데 엄청 컸어요, 그것도. 근데 오른쪽에 있는 페리가 엄청 크네. 지금 엄청 그 크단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신기하네.
어디 봐봐. 오, 귀엽다.
여기.
잘 만들었다. 이거 그림 따온 것 같아. 가까이가 안 보면.
아,
얼. 아까 그렇게 열심히 하더니 치즈를 썰려고 하고 있어.
어, 이거 움직인다. 자기 따라서.
어, 따라오게 해놨어.
어, 어, 웹툰 작가는 진짜 힘들겠다.
웹툰 엄청 고심했구나.
허리도 아프고.
어.
석이 허리가 왜 안 좋은지 알겠어.
너도 허리 안 좋대?
보석이 작가 허리가 너무 안 좋아.
포장지 아니지? 무 좀 투명해졌어? 봐봐. 투명해지면은 그래. 아직 투명한 것 같진 않은데? 좀 더 기다려야겠어. 견과류는 막상 샀는데 이렇게 쬐끄맣게 팩해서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하나하나 다 까줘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킹. 귀엽네. 보고서 얘가 그냥 너무 크다 싶으면 좀 잘라주고 보면서 플레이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거 치즈 한번 잘랐다고 난장판이 됐는데 다 잘랐고 크래커만 올려줄 생각이에요. 아니 슬슬 배고프다. 치즈 자르다 보니까 해가 지고 있다. 아, 알았어. 날 좋은 날 잘 오신다. 비 안 와가지고 다행이야. 음, 오신다고 해가지고 꽃도 샀지 않냐. 근데 꽃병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여기다 담아놨어요. 이제 곧 만나러 갈 건데 빠르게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ife's short when you don't pay attention, and even shorter when you do.
Thank you.
Contradiction, even weirder than she.
미국 살 때부터 가족끼리 알고 지냈던 형인데 미국에서 투자은행 일 하고 있고 밥을 많이 사줘가지고 대접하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Stir fried pork belly with green pepper. 이게 더 맛있어 보여?
아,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이거 이거 할까 그럼?
아.
알았어.
여기가 중국 사람들이 진짜 많은 중국 찐 맛집이에요.
현지 느낌.
자기한테 중국어로 말 걸었지.
어.
아, 주신다. Thank you. 아, cheers.
Traditional, but can you make it a little bit less spicy? Yeah, mild spicy. You got that? Okay. And um and
아, 나눠드리자.
uh
Wait, what kind of fish is this? Til tilapia? Okay.
uh he insisted that I do it. Wait, uh, is it out of battery?
Oh.
아니, 언니 어디 갔어?
아, 이름 안 썼어. Try to come up with like funny names with, with your names, but then yeah, it was,
This is awesome. I don't usually, so like when I'm I don't usually we don't drink that much at home. Unless like when it's just us.
Oh, okay.
Only if it's like an occasion.
Yeah, yeah.
It's too sweet.
괜찮아?
음. 와, 맛있다.
And then we have like
다행.
오. Wait, put this back over there.
Wait, so you practiced yesterday?
It turned out too strong, <laughs> so I'm gonna try to water that down a little bit.
Okay, that's good. Hey.
드디어 제대로 나왔지.
진짜 맛있다.
손님들이 다 가고 밤이 되었어. 어땠던 것 같아?
재밌었어.
음식 많이 안 드신 것 같지? 입에 안 맞았나?
아니야, 아니야.
더 만들게?
와인 한 잔 더.
응? 응? 뭐야? 이게 뭐야?
아이고, 이거? 그냥.
진짜 있는 거 다 섞은 거 아니야?
근데 이게 별로.
핑거푸드야? 그분들의 리액션 모르겠지만 우리 기준 성공.
아니,
꼬지가 많이 안 팔려가지고 약간 뭐가 이상했나?
음, 뭘 먹고 온 것 같아, 내 생각에.
아,
조금.
아무튼 저의 첫 살림이자 첫 손님 맞이.
예. 이제 다음은 석연인가? 누구지?
음, 켈빈?
케빈?
<laughs> Bye.
<laughs> Bye.
Bye.